자, 오늘은 우리 같은 모양으로 어디 통 안에 들어갈 수 있을지 한번 띠용 알아보아요.
네.
자, 통 안에 어떻게 넣을 수 있을까요?
어디 벌, 어디는 동그라미, 어디는 이덜,
우와, 차례차례 한번 해봐요.
세모는 어디, 네모는 어디?
맞아요. 그럼 하나씩 한번 해볼까요?
네.
네, 한번 해보세요.
네, 아빠 같이 해보세요.
네. 그러면 아빠가 먼저 해볼게요.
네, 치. 네, 우리 같이 하자.
빨간색 먼저 해볼게요. 빨간색.
아, 어디 벌
띠용띠용. 난 세모예요. 세모. 승준 뭐예요?
이거 안 떨어졌네.
거긴 별인데요?
벌, 이거,
네. 딩동댕. 승주야, 넣으면 이렇게 해야지. 넣으면 이렇게.
어디? 어디?
딩동댕. 이렇게. 끄덕, 끄덕, 끄덕. 딩동댕. 우와, 딩동댕. 우와, 딩동댕. 딩동댕. 거기가 아니네요. 거기가 아니네요.
어디?
띡, 띡.
어디예요, 지금? 아, 어디예요? 어디?
딩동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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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떨어진 거 아니에요? 딩동댕. 떨어진 거 아니에요? 일부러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딩동댕. 마지막 딩동댕 박수! 다 했습니다.